염색은 뭘로 하고 싶은 거예요?
염색은 음. 제가 완전 까맣게 타가지고 <laughs> 얼굴이랑 머리색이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화사해 보이고 싶어요.
음. 아니면 자, 마음속엔 좀 죽이고 싶어요? 아니면 밝히고 싶어요?
그런 것보다는 너무 노랗지만 않으면 좋겠어.
음, 가을 퍼스널 진단 받은 적 있지 않아요?
봄 라이트, 약간 밀크 브라운 이런 거 하라.
시나몬 색깔 한번 해볼까?
오, 시나몬 좋아해요. 음, 오, 예쁜데요?
자르는 거는?
머리 좀 너무 상해서 음. 밑에 상한 거 좀 자르고.
좀 가볍게 잘라볼까요?
네.
길이는 어느 정도? 이만큼 잘라도 돼요?
너, 안 돼요.
<laughs>
단발은 아직 아껴둬야 돼요. 내년에 잘라야 돼요.
길어서 어, 왜요?
갑자기 이제 결혼을 잡, 잡아가지고 저요.
결혼해요? 누가요? 아, 진짜요?
네, 네, 네.
남자친구가 있었어요? 있었어요?
그래서 끝나고 나면 이제 딱 단발할 거예요.
이만큼 자르죠?
네, 네.
좀 가볍게 잘라보자. 색깔은 해시 시나몬.
좋아요.
이리 와봐. 눈썹이 오늘 굉장히 화가 많이 났는데?
<laughs>
<laughs> 색깔 예쁘다.
그니까요. 음.
수고했어요.
음.